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키카에서 출시한 프리미어 K입니다. 크레이지 십일의 대표 발볼러 Y님께서 실찰 리뷰를 해주셨습니다. 먼저 키카는 우리나라에서 거의 유일하게 축구화와 풋살화를 꾸준히 출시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Made in Korea, 국내 브랜드, 국내 제작인 것만으로도 개인적으로는 반갑고 국뽕이 차오릅니다. 십구 년도에 에이케이 나인을 출시하고 거의 삼 년 만에 프리미어 K를 출시했습니다. 바로 리뷰해보겠습니다. Y님의 발 스펙은 발 길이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발볼 십 센티미터, 발등은 칠 센티미터로 이백칠십 사이즈를 착용했으며 무게는 삼백사 그램으로 묵직한 편입니다. 길이는 Y님은 정사이즈인 것 같다고 하시고 저나 손님은 정사이즈보다는 약간 길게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타 브랜드보다는 여유가 있습니다. 발볼은 포근하게 감싸주면서 편했고 분리형 tongue이기 때문에 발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합니다. Y님은 길이, 발볼, 발등 모두 편하다면서 자기 발에 딱 맞춰서 나온 것 같다고 좋아했습니다. 접지력은 높지 않은 둥근 스터드들이 잔디를 꽉 쥐고 있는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너무 접지력이 좋아서 발목이 돌아갈 것 같았다고 하며 급격한 방향 전환 시에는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컨트롤이나 터치 시에는 캥거루 가죽 특유의 쫀득함이 있었고 인사이드와 in front에 있는 터치 포드가 크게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쿠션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충격 흡수는 확실히 좋았다고 합니다. 숏패스 상황에서는 부드러운 캥거루 어퍼가 공의 속도를 죽여주면서 안정감 있게 트래핑할 수 있게 도와주었고 리턴 패스 시에는 반발력이 좋지는 않기 때문에 평소보다는 좀 더 힘을 줘서 발을 갖다 대었다고 합니다. 롱패스 시에도 마찬가지로 축구화의 어퍼나 outsole보다는 탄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쭉 뻗어나가는 부분은 약간 아쉬웠으나 이 부분은 보편적인 풋살화의 특징이기 때문에 키카 프리미어 K만의 단점이라고는 할 수 없었습니다. 슈팅도 패스와 마찬가지로 탄력적인 슈팅보다는 좀 더 컨트롤이 용이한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두툼한 캥거루 가죽 어퍼로 공을 세게 임팩트해도 발이 아프지 않았고 역시 축구화를 착용했을 때보다는 힘을 좀 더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발에 너무 힘을 줘서 땅볼슛이 좀 나왔습니다. 몇 번 슈팅하면서 적응하고 나서는 Y님 특유의 튼튼한 발목 힘과 부드럽고 쫀득한 캥거루 어퍼가 만나서 무회전도 시원하게 가능했고 감아차기 시에도 비교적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서두에도 언급했듯이 일단 개인적으로 국내 브랜드, 국내 생산인 것만으로도 더 정이 가고 메이저 브랜드에 비해서 조금 부족할 수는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마지막 남은 축구화 풋살화 생산 브랜드인 만큼 계속 유지되고 업그레이드 되기를 희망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